네, 안녕하십니까. 어, 블루 헬멧 메이사의 노래에서 연준성 역을 맡은 상병 장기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어, 공연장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앞서 공연을 마친 배우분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라 역의 최수연 배우, 그리고 서은아 역의 표바 배우, 그리고 하드 역의 김주한 배우입니다. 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우리 천천히 뒤로 가겠습니다. 네, 천천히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올해 일월 연습부터 삼월 서울 공연, 오월부터 계속된 전국 투어의 마지막까지 멋지게 마친 출연 용사들의 공로를 치하하기 위해 육군 참모총장 상장을 수여하겠습니다. 특히, 특히 작년 초연부터 지금까지 총 백오십일 회를 한 번도 쉬지 않고 메이사의 노래 공연을 지켜온 육군 용사 배우분들이 있습니다. 대상자 앞으로! 수상은 육군 창작 뮤지컬 책임자이신 육군본부 정신전력문화과장 양원도 대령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저는 경례! 충성! 바로! 상장! 병장 박찬열, 위 사람은 육군을 빛낸 군 창작 뮤지컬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 군 배우로 선발된 이후 가슴을 울리는 열연으로 육군의 문화예술 위상을 높임은 물론 백오십일 회 공연 전 과정을 헌신적이고 모범적인 자세로 출연하여 국민에게 박수받는 군 창작 뮤지컬의 가치를 높이는데 크게 기에, 기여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팔일 육군참모총장 대장 박정환 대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상장 병장 김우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경례 충성! 바로. 그리고 위 배우들 외에 수상하는 다른 군 배우들은 시간 관계상 별도로 수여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상장 수여식을 마치겠습니다. 방금 시상을 해주신 양원도 대령님의 말씀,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바쁜 가운데도 불구하고 육군 메이사의 노래 뮤지컬을 관람해 주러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용사들 너무 잘하죠? 그동안 수고했다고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짧은 시간에 아, 이 어려운 걸 소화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어렵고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줬고 우리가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서 우리가 이제 도움을 받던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기 우리 박찬열 병장 할아버지께서 육이오 참전용사십니다. 입대하고 보니까 어? 할아버지가 지휘했던 부대네? 백마부대의 대대장이셨습니다. 그 할아버지가 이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것은 바로 우리 박찬열 병장이 이렇게 마음껏 춤추고 노래하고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목숨 걸고 이 나라를 지켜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국가이고 우리 육군이 보호해야 될 어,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육군의 메이사입니다. 여러분들의 메이사는 누구십니까? 예, A는 한 사람 한 사람도 다 있겠죠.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우리 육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 육군의 메이사가 되어주시고 우리 육군은 여러분의 메이사가 되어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어, 전 배우들과 전 스태프들의 마음을 담아 대표로 박찬열 병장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또 모두를 대표해서 소감을 말씀드리자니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 떨리지만 모두의 마음을 담아서 말하겠습니다. 우선 작년 팔월부터, 정확히 작년 팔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 이제 메이사와 함께 했는데 이렇게 또 라만이와 이별을 하려고 하니 굉장히 어, 섭섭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하지만 또 그 일 년 동안의 기억을 가슴 깊은 곳에 담고 앞으로 더 열심히 열심히 하는 그런 씩씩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배우분들도 너무 많이 고생했고, 그리고 우리 육군 관계자분들, 그리고 우리 간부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진아 쌤을 비롯한 우리 연출진분들, 그리고 우리 음악, 그리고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정말 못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네, 모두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아, 마지막으로 아, 윤선우 역의 네, 김인성 배우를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끝으로 어, 관객분들과 함께 단체 사진을 한번 찍겠습니다. 어, 배우들 백석을 등지고 전체 사진 촬영.
아, 이건 읽는 건 아니에요.
네, 처음이라.
아, 네, 작가님이 들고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처음이다 보니까
자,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무대 쪽으로 붙어서 앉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앉아서
어, 괜찮아.
살짝.
전이 앞으로, 서세 앞으로. <laughs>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메이사 하면서 찍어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메이사! 한 번만 더! 가모리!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사진 촬영 완료했습니다.
네, 됐습니다.
아, 예. 서로의 메이사로 남기를 바라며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는 대단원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